안녕하슈. 아이고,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. 비온 뒤라 그런지 아주 다 푸릇푸릇하고 땅도 축축히 물 먹어갖고 근데 이 열무가 또또마님이 억세졌다고 저번에 한번 뽑아다가 묻혔거든요.
아니, 먹을 게 없어.
근데 억세졌다고 이제 얘들은 너무 억세서 닭 주고 새로 열무 또 심어야 된다고 그래서 다 뽑으려고 왔네요. 아이고, 아깝긴 아까운데 억세대요. 또또마님이 억세다니까 억세.
이거 다 먹은 게 많잖아. 못 먹어.
그리고 또 담궈놓은 것도 많아서 못 먹는다고 다. 그리고 새로 씨 뿌려 갖고 떨어질만 할 때 또 다시 담궈야 된다고. 그래서 지금 요거 다 뽑아서 닭 주던가 어떻게 해야 되겠시요. 그래서 왔는데 아이고 아깝다. 이거 키우느라고 또 물까지 줘가면 아, 애지중지 올해 제일 잘 키웠구만. 아, 왜 그래? 야, 이거 뽑아서 이걸 줄게. 어이구, 아까워라. 아이고, 비 와갖고 땅이 축축하니까 뽑힌다 뽑히네.
잘 뽑혀?
잘 뽑히지 그럼. 아이고, 물 큰 거는 몇 개야지. 예쁘나만 하면 어차피 갈아엎어야 되니까 상관없네. 어차피 땅 갈아엎어야 되니까 상관없어. 무가 막 후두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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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일단 제가 닭부터 한번 갖고.
아이고, 아이고, 쉬었다 하자. 아이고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아이고, 돌이 많이 건져놨는데도, 골라냈는데도 아직 땅속에 자갈들이 많아서, 아이고, 찝는 데마다 돌이 걸려. 아, 조금 쉬었다 해야 되겠죠. 그 막간을 이용해서 앉아서 고추끈 좀 더 올려줘야 되겠네. 고추가 또 비 오니까 며칠 새 훌쩍 커버렸슈. 앉아서 차분하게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. 이거 끈을 이렇게 늘어나갖고 끈을 쭉 묶어버려, 묶어야 안 내려가지. 여기 열무 뽑은데 탭이 밑거름 뿌려놓고 지금 땅을 뒤집었네요. 그랬더니 이렇게 탭이랑 지금 섞였슈. 아, 그러고 반만 뽑았슈, 열무. 이거 뭐 다 뽑아갖고 한꺼번에 닭 줄 수도 없고, 지금 여기 뽑아놓은 것도 이만큼 잔뜩 있는데 닭장에도 지금 잔뜩 줘갖고 지금 먹다가 배부르니까 이것들이 발로 해치고 장난하고 있구만요. 그래서 지금 한 번에 줄 수는 없어서 반만 뽑고 여기다가 이제 탭이 뿌려놨으니까 며칠 있다가 열무씨 좀 뿌리려고요. 아이고, 한꺼번에 많이 뿌리니까 또 이렇게 커갖고 못 먹고, 남아서 못 먹고, 쉬어서 새서 못 먹고, 버리는 것들이 많으니까 아까워서 조금씩 반씩 반씩 뿌리려고 합니다. 또또마님도 옆에서 열심히 풀 매고 있어요. 고추밭. 이렇게 오늘은 고추밭, 열무밭 돼서 이것저것 하고 있네요. 아, 오늘은 열무국수야. 열무국수. 열무국수에 계란 동동 띄워갖고 부추전이랑 다시 붙여갖고 먹는다. 근데 니 건 없어. 응? 열무국수도 먹으려고 와서 밑에서 그러고 있는 거? 야, <laughs> 계란도 줘야지. 하나 줘. 야, 너 계란도 하나 통째로다. 이건 통째로다. 야, 야, 백봉알이래. 그래서 조그만 거야. 열무국수 참나. 어떻게 똑같이 먹냐? 그럼 넌 개밥을 먹지 말던가. 사람 밥만 먹고. 응? 오늘도 누루랑 똑같이 먹습니다. 열무국수에 계란. 야, 천천히 먹어야지. 벌써 다 먹었어. 어? 또 달라고 하지 마. 난 지금 먹지도 않았다. 이제 시작했다. 응? 너랑 똑같이 먹는 거야. 열무국수에 계란. 오늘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점심.